성탄절이 다가오면 거리마다 화려한 트리가 세워지고 캐롤이 울려 퍼집니다. 선물을 준비하고 케이크를 주문하며 분주한 시간을 보내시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없으신가요? 크리스마스가 정말 무슨 의미일까? 왜 우리는 해마다 12월 25일을 특별하게 기념하는 걸까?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한다고는 하지만 정작 그 탄생이 왜 그토록 놀라운 사건인지 제대로 아는 분이 얼마나 되실까요? 많은 분들이 성탄절을 그저 연말의 한 기념일쯤으로 생각하십니다. 가족이 모이는 날, 선물을 주고받는 날, 맛있는 음식을 먹는 날. 물론 그런 것들도 좋습니다. 하지만 성탄절의 진짜 의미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놀랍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탄생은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전부터 이미 이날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는 말씀들이 숨겨져 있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 모든 예언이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정확하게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수십 개의 예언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십니까? 만약 한 사람에 대해 미리 예언된 일들이 수백 년 후에 정확히 일어났다면 그것은 우연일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을 앞두고 여러분과 함께 꼭 알아야 할 구약 예언 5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예언들을 알게 되면 성탄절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단순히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엄한 구원 계획이 성취되는 순간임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성탄절은 여러분에게 지금까지와는 다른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더 이상 그냥 지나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성탄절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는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라는 예언. 많은 분들이 성탄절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장면이 있으실 겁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죠. 그런데 그 탄생의 방법이 얼마나 특별한지 아십니까? 처녀의 몸에서 아들이 태어난다는 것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700년 전에 이 일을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처녀입니다. 히브리어로 알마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결혼하지 않은 젊은 여인을 의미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징조였던 것입니다. 보통 아이가 태어나는 것은 징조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처녀의 몸에서 아이가 태어난다면 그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표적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방법을 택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훌륭한 선지자나 위대한 스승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보통 사람처럼 남자와 여자의 결합을 통해 태어나셨다면 예수님도 아담의 후손으로서 죄의 본성을 물려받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셨기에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죄 없으신 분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도 죄가 있으셨다면 예수님 자신의 죄도 해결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태어나신 방법부터 완전히 달랐습니다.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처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죠. 마태복음 1장 22절에서 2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기서 마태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다고요. 그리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곁에 함께 계시기 위해서요. 어떤 분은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을까요? 천사를 보내시거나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면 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방법보다 가장 확실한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직접 오시는 것이었죠. 한 교회에 계시던 할머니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평생 하나님을 믿고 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지 의심이 들었대요. 너무나 힘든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나면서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탄절 예배를 드리다가 임마누엘이라는 찬송을 부르는데 눈물이 쏟아졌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 가사가 가슴에 와닿았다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게 아니라 늘 함께 계셨구나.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떠나신 적이 없으셨구나. 그 깨달음이 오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도 혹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시나요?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나요? 나만 혼자 버려진 것 같은 외로움이 밀려오나요? 그럴 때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700년 전부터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요. 그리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요. 이것이 처녀 탄생 예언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베들레헴에서 나실 자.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장소를 아시죠? 베들레헴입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베들레헴일까요? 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700년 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해 이 장소를 정확하게 예언하셨습니다. 미가 5장 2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라는 표현입니다. 베들레헴은 정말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10km 떨어진 조그만 시골 마을이었죠. 당시 이스라엘의 중요한 도시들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작은 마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훌륭한 왕이 나온다는 예언이 아닙니다. 영원 전부터 존재하셨던 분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는 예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신다는 뜻이죠. 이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정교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에 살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이었죠. 그런데 마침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호구조사 명령을 내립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가서 등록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후손이었기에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때 마침 마리아는 임신 9개월이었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시기였죠. 누가 봐도 긴 여행을 떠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갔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700년 전 미가 선지자의 예언이 정확하게 성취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왜 하필 임신 9개월에 호구조사 명령이 내려졌을까요? 왜 하필 베들레헴까지 가야 했을까요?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으신가요? 왜 하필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답답하신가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아 불안하신가요? 그럴 때 베들레헴 예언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700년 전에 이미 계획하셨고 로마 황제의 명령까지 사용하시며 그 계획을 정확하게 이루셨습니다. 한 성도님이 이런 간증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갑자기 지방으로 발령을 받았는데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났대요. 왜 하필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원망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 가서 보니 하나님께서 그곳에 이미 준비해 놓으신 사역이 있었답니다. 교회가 없어서 힘들어하던 성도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작은 교회를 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돌아보니 그 발령이 축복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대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당신을 보내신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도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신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베들레헴 예언을 700년 만에 정확하게 이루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세 번째, 고난받는 종의 예언. 성탄절 하면 보통 기쁨과 축하를 떠올립니다. 밝은 조명과 아름다운 캐롤과 행복한 분위기를 생각하시죠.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에는 이미 십자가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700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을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 53장은 성경에서 가장 놀라운 예언 중 하나입니다. 이 장을 읽다 보면 마치 십자가 현장을 생생하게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사야 53장 3절부터 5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말씀을 처음 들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700년 후에 일어날 일을 마치 눈으로 본 것처럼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멸시당하고 버림받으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자기 백성에게 배척당하셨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라고 요한복음 1장 11절이 말씀하듯이요. 질고를 많이 겪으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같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찔리고 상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혔고 옆구리가 창에 찔렸습니다. 채찍에 맞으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로마의 채찍질은 살이 찢어지고 뼈가 드러날 정도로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700년 전에 이미 예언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왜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을 받으셔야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5절이 그 이유를 명확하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은 우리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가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진리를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가슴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큰 죄인인가? 라고 생각하시죠. 나는 살인도 안 했고 큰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나? 라고 의문을 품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의 크기는 우리 기준과 다릅니다. 작은 거짓말도 죄이고 미운 마음도 죄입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한 가지 죄라도 지으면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우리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사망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한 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녔지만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몰랐다고 합니다. 그냥 예수님이 착한 일을 하다가 억울하게 죽으신 것쯤으로만 생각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이사야 53장을 읽다가 5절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다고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 순간 깨달았대요. 아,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통받으셨구나. 내가 지은 거짓말 하나하나, 미운 마음 하나하나가 예수님의 살을 찢고 뼈를 깨뜨렸구나. 그 깨달음이 오자 눈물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십자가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십자가가 그저 교회 건물 위에 있는 상징물로만 보이시나요? 아니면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이사야 53장의 예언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700년 전에 이미 계획하셨고 예언하셨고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네 번째, 영원한 왕국의 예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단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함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왕국을 세우시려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이것도 이미 700년 전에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부터 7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위에 앉아서 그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 예언은 정말 놀랍습니다. 한 아기가 태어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아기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이것은 단순한 인간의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의 이름입니다. 다시 말해 태어나실 그 아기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이 예언은 그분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세상의 모든 왕국은 흥했다가 망합니다. 로마 제국도 멸망했고 페르시아 제국도 사라졌습니다. 어떤 강력한 나라도 영원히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대한 선생이나 도덕적 모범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을 그렇게 소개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왕으로 소개합니다. 영원한 왕국을 다스리실 왕으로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왕국은 어떤 방법으로 세워질까요? 무력으로 세워질까요? 정치적 힘으로 세워질까요? 아닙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셔서 세우시는 나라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킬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칼을 들지 않으셨습니다. 군대를 일으키지도 않으셨습니다. 대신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실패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진짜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나라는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2000년 전 120명의 제자로 시작된 교회가 지금은 전 세계 20억 명이 넘는 크리스천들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어떤 정치적 힘도 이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박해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막지 못했습니다. 공산주의의 탄압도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한 선교사님의 간증이 생각납니다. 북한에서 온 탈북민들을 만났는데 그들 중 많은 분들이 그곳에서도 몰래 신앙을 지켰다고 합니다. 목숨을 걸고 성경을 읽고 기도했답니다. 들키면 수용소로 끌려가는 것을 알면서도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박해가 심할수록 신앙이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방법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속해 계신가요? 이 세상의 헛된 왕국에 소망을 두고 계신가요? 돈의 왕국, 권력의 왕국, 명예의 왕국? 그것들은 모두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이사야 9장 7절의 예언대로 지금도 확장되고 있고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다섯 번째, 새 언약의 예언. 마지막으로 나눌 예언은 새 언약에 관한 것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율법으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고 수많은 율법을 주셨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완전하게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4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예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옛 언약은 돌판에 기록된 율법이었습니다.
밖에서 주어진 규칙이었죠. 하지만 새 언약은 다릅니다. 마음에 기록되는 법입니다. 안에서 우러나오는 순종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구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완전한 죄 사함의 약속입니다. 옛 언약 아래서는 매년 속죄일마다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제사로는 죄가 완전히 사해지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10장 4절이 말씀하듯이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반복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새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600년 전에 예언한 새 언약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정죄 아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언약 아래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완전히 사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아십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과거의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이미 회개하고 용서받았는데도 계속 자책합니다. 내가 어떻게 그런 짓을 했을까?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용서하실까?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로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31장 34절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과거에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것이 평생 짐이 되었답니다. 아무리 회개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대요. 기도할 때마다 그 죄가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두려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레미야 31장 34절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달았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면 내가 왜 계속 기억하며 괴로워하는가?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다면 나도 나 자신을 용서해야 하는 것 아닌가? 그 순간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죄책감의 짐이 내려놓아졌다고 합니다. 진짜 자유를 경험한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과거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용서받지 못한 것 같아서 불안하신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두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새 언약을 기억하세요. 예레미야가 600년 전에 예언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언약을요. 그 언약 안에서 우리는 완전히 용서받았습니다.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것이 새 언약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성탄절에 반드시 알아야 할 구약 예언 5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라는 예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 베들레헴에서 나실 자라는 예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며 당신의 계획을 정확하게 이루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로 고난받는 종의 예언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놀라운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네 번째로 영원한 왕국의 예언을 통해 예수님의 나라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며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이라는 특권을 발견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새 언약의 예언을 통해 우리가 완전한 죄 사함을 받았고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는 자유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5가지 예언은 모두 한 분을 가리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백 년 전부터 이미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정확하게 이루셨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단순히 선물을 주고받고 케이크를 먹는 날로만 보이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이 성취되는 놀라운 날로 보이시나요? 오늘 나눈 5가지 예언을 기억하신다면 성탄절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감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이 5가지 예언을 묵상하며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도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수백 년 전의 예언을 정확하게 이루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통해 은혜를 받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복음을 듣고 성탄절의 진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성탄의 기쁨과 평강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